세상을 살면서 오늘 현대는 다양한 직업을 가지고 세상을 삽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수많은 직업이 있어요. 그러나 대충 나눠보면 뭐 장사하시는 분, 또 교육계 종사하시는 분, 사업하시는 분, 또 그 외에 무슨 어떤 개인적인 역량으로 일을 하시는 분들, 또 이제 열심히 모든 일들을 다 끝내놓고 공무원 하시든지 사업을 하시든지 이제 끝내놓고 은퇴하셔서 연금으로 사시는 분들, 뭐 각자 각양의 많은 사람들이 우리는 하루를 살고 또 하루를 보내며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중요한 이야기의 한 내용의 한 부분을 말씀을 하시면서 오늘 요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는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중요한 말씀을 하실 때는 꼭 어떤 압축된 말씀을 하세요. 너희가 이 세상 살면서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되씹어서 이 말씀을, 예수님 하신 말씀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 사람은 외모로 판단하는 것이 많다는 거예요. 그만큼. 그렇기 때문에 외모로 모든 걸 판단하지 말라. 그것은 외모나 외부적인 것. 교회도 여러분, 이 교회 건물이나 이 교회 뭐 다 그 외에 여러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모이고 재정이 얼마나 많고 뭐 다 중요해요. 이거 중요한 게 아닌 게 아니에요. 다 중요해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교회의 핵심이 그 교회가 거룩한 교회냐, 살아있는 교회냐, 하나님께 정말 영광을 돌리며 이 시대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냐, 그게 표지가 돼야 되는 거지. 얼마나 많이 모이고 얼마나 대단하고 뭐 그것도 중요하다니까요. 그러나 잘못하면 모든 걸 외모로 외부로 판단할 수 있다는 것을 예수님이 오늘 경고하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뭐냐 하니까 외모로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로 판단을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그러시면서 이 지금 말씀이 사람은 외모로 판단하는 것이 많기 때문에, 외부적인 것으로 판단하는 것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역으로 보면 사람들이 외모나 외부로 판단하는 것이 많다는 거예요.
또 동시에 역설적으로 외모로, 외모가 참 중요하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여러 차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지만 교회에 올 때는 집에 두었다가 제일 좋은 옷 입고 오시기 바랍니다. 잘 좀 가꾸어 오시기 바랍니다. 예. 절대로 자다가 부시시 해가 오는 그런 모습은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다. 최대한 내가 가꿀 수 있는 거 주님 앞에 이쁘게 보여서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라는 거예요. 외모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외부적인 거 외모를 우리가 판단한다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그 외부적인 것도 역설적으로 중요한 거예요. 한 번은 제가 부산에 어느 게 예배를 드리러 갔는데, 그게 이제 예배를 마치고 저녁에 숙소 호텔로 왔는데 그 큰 호텔이 사람들로 거득해요. 시끌시끌하고. 왜 그러냐 하니까 제가 있는 숙소에 연예인들도 같이 같은 층에 연예인하고 같이 층을 잡아놓으니까 이 연예인들한테 사인을 받으러 막 사람들이 몰려가 막 난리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호텔에 있는 분들도 막 그 연예인들 때문에 외부에서 온 사람들 통제하고, 그것도 뭐 경호원 같은 사람들이 통제하고. 근데 층이 같으니까, 굉장히 높은 층이니까 저하고 같이 탔어요. 연예인들하고 같이 그 경호하는 사람하고 같이 탔는데 탁 하는데 나는 사인해달라 안 그러잖아요. 막 연예인들이 아 유명한 연예인 사인, 나는 말은 안 했지만 내가 왜 사인을 받아야 돼요? 그렇잖아요. 연예인이 저한테 사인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속으로 그렇게 생각했다고. 말은 그런 말을 안 했죠, 연예인들한테. 그 유명한 사람들인데요. 근데 속으로 나는 그 영혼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참, 저렇게 인기 있고 저렇게 한때 유명하다고 하지만 저 영혼 속이 정말 저 인기가 만일 폭락하거나 문제되면 참 방황할 텐데, 정말 저 사람이 내가 목사이다가 보니까 하나님 잘 믿으면 좋겠는데 안타까운 마음으로 저 영혼은 어떤 것인가 들여다보고 있는 그런 심정으로 보고 있으니까 제가 뭐 세상 사람처럼 뭐 사인해달라 뭐 유명한, 아 바로 한 칸 이렇게 큰 칸으로 양쪽 나눠주면 이쪽에 전부 연예인들, 나는 이쪽에 호텔에 어, 교회에서 이제 목사님 오셨다고 귀한 방을 잡아주니까 그런 것 같아요. 예. 여러분, 나한테 사인 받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연예인한테 사인 받는 거 아니에요. 유명하니까.
여러분, 외모도 중요하다니까요. 유명한 것도 중요하다니까요. 그러니까 바꿔 이야기하면 우리가 외모로 판단하는 일이 많고 역설적으로 또 이야기하면 외부 판단할 수 있는 외부적인 것도 외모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예수님이 인정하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예수님의 가장 핵심의 말씀은 뭐냐면은 그만큼 그 사람의 영혼의 세계, 내면의 세계도 외부에 비춰지는 것만큼이나 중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너는 모든 것들을 판단하면서 세상을 살아라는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면 이게 인간의 내면 세계를 볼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어요? 외부적인 거는 금세 보면 알잖아요. 의사 선생님들 세계에도 보면 여러분 외과, 내과, 외, 내과는 눈에 보이잖아요. 딱 뼈에 뼈가 부러졌다, 어디가 뭐 어땠다, 눈에 드러나지만 제일 중요한 판단을 해야 되는 내과 의사 선생님들은 참 어렵다 그래요. 의사 선생님들 이야기예요. 예전에는 고도의 엠알아이나 씨티나 중요한 의료 장비가 나오기 전에는 이분이 어떤 병이 걸려가 어떻게 돼 있느냐 이걸, 예? 지금부터 한 삼, 사오십 년 전에 중요한 의료 장비가 나오기 전에는 이거 판단하는데 이거요 정확하게 알아맞추는데 삼십 퍼센트가 안 됐다 그래요. 오늘날에는 최고의 장비로 씨티, 엠알아이, 내시경, 위내시경. 그래서 검사해 보니까 안에 뭐가 있다 알잖아요. 장 내시경 안에 뭐가 있는지 알잖아요. 그전에는 이걸 잡아내기가 그렇게 쉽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죽을 사람 다 살려놓은 거예요, 지금. 예? 그러니까 예전에는 환갑 지내면 뭐 다 죽네 어떠니 그랬는데 환갑 지내도 끄떡 없어요. 칠십 넘어도 끄떡 없어요. 계속 미리미리 다 예방 검사 다 피 뽑아 수치 뽑아보고 이게 뭔가 방어할 수 있다. 그래서 의학이 인간의 수명을 크게 높여놓은 거예요. 예. 그러나 그런 것이 발달되기 전에는 내면의 세계를 알아맞춘다는 게 이렇게 쉽지 않는데 인간 영혼의 내면의 세계를 맞춘다는 게 쉽겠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사람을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어떤 모든 걸 평가할 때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하나님의 공적인 의로 너는 세상을 의롭게 판단을 하라. 이 말씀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보는 첫 번째 반응이 뭐냐면, 예수님은 정식 학교를 안 다녔거든요. 가말리엘 문화에 나왔던 사도 바울도 아니고 공부를 많이 한 사람도 아니고, 근데 어떻게 글을 알냐, 글을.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생각에는 공부한 적이 어느 대학 나오거나 어디 공부한 적이 없는데 어떻게 글을 저렇게 잘 알며 어떻게 저렇게 잘 말을 하는, 말씀을 하는가? 율법에 환하게 구약 성경 전체를 훤하게 알고 계신데 언제 저 공부한 사람이냐? 유대인들은 예수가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인정도 하지 않았지만 생각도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편견이란 눈으로 보니까 도무지 예수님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정식 랍비 교육을 받은 적이 없는데, 나사렛 동네는 그런 학교도 없고 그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저렇게 글을 알고 말을 할 수 있는가? 거기에 대한 답변을 마가복음 일 장 이제 말씀에 일 장 마가복음 일 장 이십이 절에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예수님 말씀하는 거는 당시에 서기관들이 이야기하는 거하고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각도로 보니까 공부도 안 했는데 어떻게 글자를 알며 저런 말을 할 수 있는가? 첫째, 그게 편견이에요. 예수님 답변이 내가 하는 얘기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내 영광을 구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의 말씀이다. 그러시면서 예수님이 두 번째 중요한 이야기를 말씀해요. 너희가 스스로 율법의 옹호자고 율법을 지키는 자라고 소리치면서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율법, 입만 띄면 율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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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율법이 이야기하는데 율법 지키는 자는 한 사람도 없다. 율법이 대표적인 게 뭐냐면 십계명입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 만들지 말고 하나님 이름 망령되이 부르지 말고 안식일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네 부모에게 효도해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쭉 계명들이 나오는데 잘 알기는 아는데 지키는 건 하나도 없다. 자기는 안 지키면서 그거 가지고 갖다 대가지고 이 사람 잘못됐다, 이 사람 틀렸다고 판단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잘못하면 이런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조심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clears throat> 열심히 기도하는 만큼 새벽 기도 열심히 하고 금요 기도 다른 기도 많이 하면 잘못하면 다른 사람 보면 아유 저거는 기도도 안 하는 게 저게 뭐 믿음이 있어 없어 함부로 판단할 수 있다. 여러분 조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달에 한 번 교회 나온다.
마음이 괴로워서 어떨 때, 괴로울 때만 교회 나오는 사람도 있어요. 한 달에 한 번 나오는 사람도 있고요. 어쩌면 참 마음이 방황해서, 예? 주님으로부터 떠나지는 못하고 그냥 참 가슴 속에 기막힌 인생의 어떤 소용돌이 속에서 가슴 아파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열심히 믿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잘못하면 저 믿음 하나도 없어요, 구원도 못 받아요, 막 함부로 이야기하는 수 있는데, 이 날카로운 눈빛을 부드럽게 해서 안을 수 있는 그릇이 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잘못하면 내 기준으로, 내가 하고 있는 내 신앙과 내 기준으로 판단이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공의로 너는 다 판단하고 생각하라는 거예요. 지금은 믿음이 없고 지금은 볼 때는 참 여리고 연약해도 교회 안 나오는 남편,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믿음 없는 듯이 보이는 구역 식구들 기다려 줄 줄도 알고 안아줄 줄도 알고 위로할 줄도 아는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열심히 있는 사람들이 잘못하면 판단한 게요, 내, 내 기준과 내 칼로 사람들을 다 판단해버리는 거예요. 이게 열심히 해야 되겠지만 열심히 하는 것만큼 그 믿음의 그릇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주님의 눈으로 내면의 세계를 보며 긍휼히 여기시라는 이 주님의 메시지입니다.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은 참 그렇습니다. 사람은 그릇이라는 게요, 자그마한 이게 지금 물컵이잖아요. 여기에 예를 들어 티스푼 하나 소금 여기 한번 넣었다 합시다. 이 물 무슨 물 돼요? 짠물이에요. 짜워요. 왜냐하면 소금을 넣었기 때문에. 여긴 작은 그릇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큰 도롬통 같은 큰데 소금 한번 넣었다고 짜요? 연나 소리도 안 해요. 그릇이 되면 그걸 받아주는 거예요. 남편이 돌아오도록 기다려도 주는 거예요. 아이들이, 믿음 없는 아이들 자꾸 원망만 할 게 아니고 기도하며 안아주고 기다릴 줄 아는 자가 되라는 메시지예요. 함부로 판단하지 말고. 그렇다 그게 맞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나 기다릴 줄도 알고 하나님의 손을 내밀 수 있는 시간이 주님께서 주실 동안 기다릴 줄도 알아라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은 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죽이려 하고 귀신 들렸다 하고 예수님에게 별의별 말 다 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 사건은 요한복음 오 장이라는 사건을 중심으로 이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그러면 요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에 있는 이 사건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 베데스다라는 못가에 삼십팔 년 된 병자 이야기가 요한복음 오 장에 나와요. 삼십팔 년 동안 아팠던 사람, 자기 힘으로 고칠 수 없는 사람, 질병에 고통받고 있는 사람, 이 사람을 세상에 신약 성경 전체를 들여다보면 몇 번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이 병자 고치는 거 스물일곱 번, 귀신 쫓아내는 거 다섯 번, 죽은 자 살리신 거 세 번. 그런데 어느 본문에도 환자가 예수님 다 찾아오셨는데 예수님이 직접 환자를 찾아간 본문은 여기밖에 없어요. 예수님 찾아가가지고 삼십팔 년이나 아픈 환자한테 물으나 마나한 말씀을 예수님이 던져요. 삼십팔 년 아픈 환자. 이쯤 되면 집안도 엉망됐을 것이고 인간관계도 다 파괴됐을 것이고, 여러분, 긴 병에 효자 없어요. 혼자 못 움직이는 삼십팔 년 된 외로운 환자, 자기 인생은 저주받은 인생이라고 생각하고 내일에 대한 꿈을 다 잃어버린 삼십팔 년 된 병자를 모두가 포기했는데 예수님이 그 고통의 영혼의 고통소리, 영혼의 신음소리, 영혼의 아픈 내면의 세계를 보고 예수님이 직접 찾아오셨어요. 예? 그러시면서 예수님이 말씀을 던져요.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그러니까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래서 반응을 보입니다. 주여, 내가 삼십팔 년 동안 몸이 아팠는데 내가 저 못에 빨리 들어가야 내 병이 낫는데 내가 들어가려 하면 나는 혼자 못 움직이는 사람이니까 나보다 다른 사람이 먼저 들어가 버려가지고 저는 이렇게 삼십팔 년 동안 낫지도 못하고 이런 고통 속에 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는 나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처방을 하는데 딱 한마디 말씀만 해요. 일어나 너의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러니까 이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벌떡 일어나가지고 걸어가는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놀랬겠어요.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한테, 예? 이 사람은 삼십팔 년 된 병자는 못 낫는다. 인간관계 다 단절될 것이고 집안으로부터 삼십팔 년 아팠으면 모든 사람에게 버린 자 아니에요. 근데 주님은 그 영혼 내면의 세계를 그 고통, 그 외부에 보이는 세계가 아닌 내면에 고통받고 있는 그 영혼의 세, 소리를 주님이 들으시고 가까이 찾아가신다. 오늘 또 주님이 저와 여러분의 신음하는 영혼의 고통 소리를 사람은 모르지만 주님은 다 아신다는 거예요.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찾아오신 주님이 왜 우리를 외면하시겠냐? 이 중에 소자, 가장 작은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 준 것도 주님이 기억하신다고. 공중에 나는 새들도 들에 핀 백합화도 주님이 다 먹이시고 입히시는데 다 아신다는 거예요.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니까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벌떡 일어나가 걸어가는 사건이 벌어졌어요. 그러면 여러분, 그 있는 모든 사람들, 있던 사람들이 다 박수를 치고 할렐루야 감사해야 되는데 유대인들이 즉시 반응을 일으킵니다. 오늘, 오늘 안식일 날 나으면 안 돼. 안식일 날 나을 게 아니고 내일 낫든지 다음 날 나서야지 지금 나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웃기는 거예요. 그래서 안식일 날 병이 고침을 받았다고, 예수님이 안식일 날 고쳐주셨다고 예수님 보고 율법을 범한 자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안식일 범했기 때문에 귀신 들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안식일 날이라도 모세의 율법에 되면 안식일 날 할례를 행하지 않느냐. 할례가 뭐냐면 사내 아이는 태어나면 팔 일 만에 반드시 할례를 행하게 돼 있어요. 모세의 율법이 팔 일이니까. 근데 팔 일 됐는데 그날이 안식일이에요. 안식일은 아무것도 안 하는 거로 구약 성경에 오직 안식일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만 하는 건데, 안식일 날 어떻게 했냐면은 팔 일 만에 할례를 해야 되니까 안식일 날은 할례는 했다고요. 그런데 예수님이 병 고치는 것 때문에 저들은 정죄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해요. 안식일 날 소가 구덩이에 빠졌다 하자. 그 소를 구덩이에 안식일 날 구덩이에 빠지면 그 다음날 오면 소는 죽으니까 안식일 날 끌어내지 않겠느냐? 그런데 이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이렇게 고통에서 죄로부터 질병으로부터 치유받았는데 너가 안식일 날 고쳤다고 나를 정죄하는 것이냐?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하나님 공의로 판단해라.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참 뭐 정말 그럴 수 있겠느냐? 아닙니다. 잘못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열심히 있고 하면서도 잘못하면 나의 잣대와 나의 것대로 판단하는 경우가 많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주님 앞에 언제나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교회 안에 가장 연약한 자들, 아니 어쩌면 여러분 사랑하는 남편이 또는 자녀들이 교회 안 나오고 방황하고 자기 내면의 세계에 갇혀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운 거, 저거 다 버린 인생이고 저거 다 아무것도 아니다 판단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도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고 그들에게 손을 내밀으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먼저 믿는 사람들이 조심해야 될 것은 함부로 사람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 이렇게 말씀하면 아, 이제부터는 목사님이 열심히 하지 말라고 그랬다. 해석을 희한하게 해요. 열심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충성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내가 열심히 하고 충성했다고 내가 했는데 너희들은 아무것도 아니잖아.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깊은 뜻을 잘 헤아려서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인간만이 하나님과 대적해요. 동물은 본능에 따라 움직입니다. 인간만이 자기 의가 강하기 때문에 끝까지 한 거예요. 예를 들어 한번 볼까요? 쥐도 독이 묻혀 있으면 쥐는 그 독이 묻혀 있는 걸 안 먹어요. 근데 독과 가까운 아무 백해무익한 담배, 몸에 안 좋은 줄 다 알아요. 요즘 공익 광고에 보니까 뭐 하더라고요, 여러분. 그래도 죽기 살기 빨고 있어요. 보셨잖아요. 아, 그런데 그거 다 나쁜 줄 아는데 동물은 아, 그거 하면 피해가고 도망가는데 인간은 그게 독이 묻어있는 거고 다 알고 모든 폐암의 원인이 되고 모든 질병의 근원의 한 가지의 그 것들을 다 나쁘다는 걸 아는데도 그거 죽기 살기 빨고 있다고요. 인간만 그렇다니까요. 뭐 어때서요?
그러니까 인간만, 동물은 하나님 대적하는 게 인간만 대적한다는 거예요. 왜? 자기의. 이건 무서워요. 예. 안 부서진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바뀌는 데는 두 가지 이유만 바뀌어요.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모든 여건들이, 환경이 나를 누르면서 환경이 사람을 바꿔놓아요. 그래서 여러분 좋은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환경으로 바꾸기를 축복합니다. 스스로 좋은 환경에 신앙생활, 믿음생활을 잘할 수 있는 환경으로 본인이 바꾸도록 노력해요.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모든 것이 바뀌려면 하나님의 성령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한번 은혜를 받아서 세상으로 이야기하면 뒤집혀지는 변화를 받아야 하나님 앞에 내 의가 아닌 하나님의 의로 순종하고 엎드리게 돼요. 안 그러면 잘못하면 외모로 모든 걸 판단하고 내 기준으로 판단하는 우리를 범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주님이 외모로 판단하지 마라. 세상에 삼십팔 년 된 병자 고쳤으면 모두가 박수치고 하나님께 영광해야 되는데 안식일날 나으면 안 된다. 다음 날 낫든지. 삼십팔 년이나 기다려온 병자가 고통받은 내면의 세계는 전혀 안 보는 거예요. 오늘 또 저는 여러분의 가정이 주님으로 인하여 행복하고 축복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소속되어 있는 직장, 사업체, 모든 사람이 여러분 때문에 축복받고 행복해지는 그런 사업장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직장생활, 조직 속에 저도 살아봤습니다. 조직에는 항상 상하가 있고 수평이 있고 또 어려움이 있습니다. 근데 진짜 하나님의 사람들이 한 사람만 있다면 그 조직은 변화됩니다. 틀림없습니다. 한 사람씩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되고 그 조직에는 활기가 움직입니다. 하나님 이름을 걸고 예수 이름을 걸고 신앙생활하는 여러분, 잘 모든 일들이 여러분의 삶의 모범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모범이 되면 이야 멋있다, 나도 저런 예수를 믿어야겠다. 그리고 맞다, 저 사람 하는 거 보면 언제나 바른 것이야. 그렇게 따라가게 되는 겁니다. 말로 되는 게 아니에요. 삶으로, 삶의 모습으로 보여주라는, 외모로 모든 걸 판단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 그거 생각하면 여러분은 폭이 커집니다. 나한테 좀 가슴 아프게 하고 나 가슴 자꾸 찌르는 이야기하고, 그래도 주님 제가 더 큰 걸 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또 서로 안 맞다 하더라도 주님, 저분이 주님을 믿을 수 있다면 내가 양보할 수 있습니다.
안아주고 더 크게 넘어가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적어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라는 것이 성경에 보니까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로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과 저의 삶에 축복을 약속을 하셨습니다. 작은 일에 기다리지 못해서 막 화내고 엎어버리고 하고 싶다고 막 입에서 속에서 간질간질하니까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예수님 이야기하고 찬송하는 사람이, 기도한다는 사람이 남 한마디 뭘 자기에게 좀 찌르는 이야기 한다고 세 마디 네 마디 속 시원하게 하고 난 뒤는 나 뒤끝 없어. 그 아니에요. 기다릴 줄도 알고. 맞습니다. 그러나 진리는 안 바뀌는 거니까요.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하나님의 공의로 하라는 이 주의 말씀을 깊이 명심하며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